안녕하세요. 이게 제 4월달 일정입니다. 자세히 볼 건 없고 3월달이고, 이제 오늘 신문 읽어주는 남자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문 읽어주는 남자인데, 오늘 주요 콘텐츠가 조금 전에 뉴스를 보다가 이제 이 내용이 있었거든요. 인도와 파키스탄은 벌써 49도로 찍었다. 2050년엔 생존 한계 넘었을 수도. 이 주제 내용이고요. 읽어보면 인도와 파키스탄 지역, 이 지역에 지금 현재 최고기온이 49도까지 치솟아서 사람들이 정말 살기 힘든 지구 기후위기, 기후 재난 시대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기후 전문가들은 2050년이면 인도가 기온이 생존 한계를 넘는 최초의 지역 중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2022년 5월 인도 북부의 월 평균 온도가 약 40도에 육박하면서 인간이 생존하기 어려운 사하라 사막과 아라비아 사막과 유사한 상태가 된 바가 있다고 밝혔고요. 이는 지금 현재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기후재난 시기에 살고 있는지 알려주는 바로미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한국도 이에 못지않게 위험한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모두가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 환경에 대한 관심을 잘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이제 헌 옷을 수거하는 할머니께서 주머니에 현금 1,000만 원이 들어있는 옷을, 이제 헌 옷을 발견했고, 이게 나오네요. 헌 옷에서 나온 1천만 원 경찰에 가져다 준 폐지 줍는 할머니라는 기사인데요. 평소에 이제 폐지를 주워서 생계를 잇던 할머니께서 1천만 원을 주었다면서 경찰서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이제 다른 지역의 동네에 다른 70대 노인께서 이제 자녀들에게 받은 용돈을 모아서 그 헌 옷에 넣어뒀는데 그걸 깜빡하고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찰관들을 하고 이 할머니께서 결국에는 온 동네를 찾아가지고 주인을 찾아서 돌려줬다고 하는데요. 바지 주머니에는 5만원권 현금 200장, 현금 1천만 원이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자녀분들이 이제 집에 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아버지 뭐 드시라고 사드시라고 이제 돈을 드렸겠죠. 그 용돈을 또 부모님 마음에 좀 쓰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부분을 조금씩 모아뒀는데 그게 이제 어느새 1,000만 원. 그런데 그걸 또 헌 옷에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넣고 있다가 옷을 이제 버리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옷을 80대 할머니께서 주셨고요. 그 할머니가 다시 경찰서에서 전달했습니다. 그 할머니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힘들게 살았지만 좋은 일을 못할 망정 남의 돈은 쓰면 안 되지. 내가 할 일을 했는데 안 그래요? 하면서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경찰들은 약 2시간 정도 탐문을 하고 수소문을 해서 그 주인 70대 어르신께 돈을 돌려줬다고 합니다. 댓글에는 어떤 글이 달렸냐면요. 한 두 분 정도만 읽어볼게요. 이런 뉴스를 많이 보고 싶어요. 감동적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멋진 할머니 정말 본받아야 한다. 맞아요. 우리가 이제 살면서 삶의 가치, 내가 삶에 바라는 가치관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고 사느냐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 어떤 문제 상황이 닥쳤을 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그리고 선택이 바른 선택인지 또 그렇지 못한지에 대한 이 자기만의 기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어찌됐든 우리 이런 좋은 할머니 이런 사례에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저도 아름다운 뉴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예, 오늘 2025년 4월 16일 뉴스 읽어주는 남자 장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